안녕하세요. 가천대학교 화공생명공학과에 재학 중인 나지수 조정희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천대학교 화공생명공학과에 재학 중인 나지수 조... 일 주차에는 연구 주제를 정하고 사 주간의 계획을 설정하였습니다. 저희의 연구 목표는 맥주 페트병의 재활용을 막는 주범인 나일론 차폐제의 대체제를 찾는 것으로 정하였습니다. 이 대체제는 기체 차단성 및 자외선 차단율이 높아야 하기에 관련 지식을 쌓고 실험 초안을 작성하여 관련 분야 장진혜 교수님께 피드백을 요청드렸습니다.
이 주차에는 구미에 있는 교수님의 연구실로 찾아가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다양한 고분자 실험 기구를 이용하고 필름 물질 가공, 캐스팅, 건조 과정을 통해 최종 목표 필름을 제작하였습니다. 실험 결과 여러 실험군 중 하나가 기존에 사용되는 엠엑스디 식스 나일론 차폐제와 동일한 성능을 가진다는 점을 발견하였고, 저희는 이 필름을 제작 시 사용된 고분자의 약자를 따 피씨피 필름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이 필름의 최대 장점은 가성비. 피씨피 필름의 원자재 값은 시중에 사용되는 필름에 비해 최대 천 배가량 저렴합니다. 삼 주차에는 피씨피 필름을 적용한 페트병이 어떻게 재활용될 수 있을지 의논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피씨피 필름에 사용된 주요 물질인 피브이에이가 수용성이라는 점. 재활용의 과정에서 비수용성인 엠엑스디 식스는 제거되지 않아 맥주 페트병의 재활용이 불가능하지만 피브이에이는 제거되므로 맥주 페트병이 온전히 재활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 주차에는 이제까지 한 활동을 기반으로 교수님께 피드백을 받으며 최종 논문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저는 짜여진 틀 속에서 움직이지 않고 그 틀을 직접 계획해 경험하는 것이 P학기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 주간 전공의 또 다른 면에서 많은 것을 배웠고 깊이 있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한 학기 중 십이 주 동안은 전공 지식을 쌓고 나머지 사 주 동안은 피학기제를 통해 실무 경험을 하거나 한 가지 주제를 정해 연구를 하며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피학기 최고!